안녕하십니까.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시즌 6의 두 번째 강의, 나는 화를 내며 살 거다 입니다. 제목이 아주 후련하죠. 화를 내며, 우리가 이제 제대로 화를 내며 살지도 못합니다. 참아야 될 일이 많죠. 진짜 상사가 정말 아니꼽게 굴기도 하고, 또 아내의 잔소리도 참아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화를 실컷 내며 살자고 얘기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제목과는 반대로 화내지 말고 살자는 얘기죠. 글쎄, 제목에 낚이신 분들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 나라가 극동의 다혈질입니다. 우리가 필리핀 사람들이 또 동남아 사람들이 굉장히 다혈질이고 멕시칸들이 그렇다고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 다혈질이고 화를 잘 내는 것에 있어서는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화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화를 냅니다. 화가 날만 하니까 화를 냅니다. 근데 화를 내고 나서 통쾌하다는 사람을 저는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화를 내고 나서 모두들 하는 얘기는 아, 그때 조금만 참았으면 좋았을 걸 하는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화를 내고 나서 느끼는 자책감이라든지 후회의 감정은 몇 날, 며칠, 몇 달, 또 몇 년을 가기도 합니다. 사실 화가 난 상태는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죠. 화가 났을 때 이미 우리는 이성을 잃어버린 상태고 판단력도 없어지고 자제력은 이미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동물적인 분노와 공격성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화가 나서 그걸 참지 못하게 됐을 때 극단적인 경우에 신문의 사회면을 장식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굉장히 흉악하고 굉장히 사납고 거칠은 사람들이 아니고 사실은 저나 여러분들과 다를 바가 없는 일반적인 사람입니다. 하지만 화가 나면 누구나 다 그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윗집에 쳐들어 올라가서 살인을 저지른 사건도 있고, 지나가다 어깨를 부딪혔다는 이유로 싸움을 하다가 그 사람이 크게 다치는 경우도 있고, 술을 마시다 술자리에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랑 시비가 붙는 바람에 칼로 찔러서 살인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도에 넘는 화가 얼마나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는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화를 참지 못해서 생기는 비극은 가족들 사이에서도 있습니다. 아버지가 성적이 떨어졌다는 이유로 아이를 야단치니까 그것을 못 참고 아버지 앞에서 투신 자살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또 사소한 일로 시작된 부부싸움이 가스통을 갖다가 터트리는 경우가 있어서 모두 다 부부 모두 죽는 경우도 있었고, 또 게임을 그만하라는 잔소리에 의사가 아내를 목졸라 살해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 그 사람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요, 우리 사회의 구성원을 이루는 극히 정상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화가 치밀어 오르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화를 참지 못해서 이런저런 사고를 저지르고 사건을 저질러서 교도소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 좁은 감옥 안에서 견뎌야 되는 그런 고통을 참아야 되는 것뿐 아니라 평생을 죄책감 속에 살아야 된다는 그런 또 고통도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자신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희생되었다는 또 죄책감도 겪어야 되는 이 삼중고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발적으로 저지른 살인사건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죄책감에 못 이겨서 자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마 그 사람은 자살하기 전에 자신이 화를 내서 일으킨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하고 자책했을 겁니다. 그 당시에 조금만 참았더라면, 이런 생각들을 되뇌이다가 결국 자신의 목숨을 끊었을 겁니다. 우리는 화가 나게 되면 점차 화는 상승작용을 일으킵니다. 내가 화가 나면 상대방도 화가 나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이 화가 난 것 때문에 나는 또 더 화가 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서로 간에 상승작용을 일으키게 되면 상대방은 이제 같은 사람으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악마로 보이게 되죠. 그 악마를 없애버리고 싶고 죽이고 싶은 그런 본능이 우리에게 치밀어 오르게 되고 결국 그 사람을 죽여버리고 싶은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화는 그 자기 발화를 일으켜서 초가삼간 다 태우고 자신과 타인마저 불길 속에 쳐넣게 됩니다. 그래서 남는 것은 하나도 없고 상처와 후회, 회한만이 남을 뿐입니다.
인간의 감정은 희로애락이라고 해서 네 가지 감정을 대표적으로 우리가 말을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분노의 감정이 들어갑니다. 물론 이게 정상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반응이기 때문에 이 희로애락이라고는 하지만 이 네 개의 감정을 다 드러내고 모두 드러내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즐거움의 감정, 그것도 좋긴 하지만 그 감정을 매일매일 추구할 수는 없거든요. 내가 게임을 하다 보면 너무 즐겁기 때문에 매일매일 게임을 하다 보면 생업을 못하게 되겠죠. 난 도박을 하면 너무나 즐거워. 그러면은 가족 경제는 파탄이 나겠죠. 또 사랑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사랑을 해야지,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도저히 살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사람이랑 계속 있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게 되면 어때요? 의처증이나 의부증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을 집착하게 돼서 스토킹까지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네 가지 감정은 적절해야 된다는 것이지, 그 감정을 드러내는 것, 그리고 지나치게 드러내는 것은 분명히 비정상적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언제 화가 나는 걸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나는 옳고 상대방은 틀리다고 생각할 때 화가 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 종업원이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여겼을 때 우리는 화가 납니다. 아니, 내가 비싼 돈 주고 식당에 왔는데 왜 이렇게 서비스가 엉망이야 하고 우리는 화를 내게 됩니다. 여기서 나는 옳고 종업원은 틀린 겁니다. 또한 부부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아침 식사를 하던 남편이 아내에게 화를 냈습니다. 아침에 끓인 국이 너무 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국을 이렇게 끓였냐고 화를 냅니다. 내 입맛이 맞고 아내의 요리 솜씨는 엉망이라는 겁니다. 또한 내가 운전하고 갈 때 말이에요. 갑자기 방향지시등도 켜지 않고 끼어드는 차 때문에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자신은 제대로 운전을 하고 갔지만은 갔으니까 내가 옳고 갑작스럽게 뛰어든 상대방 운전자는 잘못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화를 냅니다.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는 나는 옳고 상대방은 틀리다. 항상 우리는 자신은 옳고 상대방은 틀렸다고 생각하며 삽니다. 그런데 누군가 자신에게 당신은 항상 옳은 판단하고 삽니까? 하고 물어볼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아니요. 항상 어떻게 내가 옳은 판단하고 살 수 있겠어요? 제가 틀릴 때도 있겠죠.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는 게 사람 아닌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사람들은 항상 자신은 옳다고 여깁니다. 이런 생각들이 바로 화를 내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자기중심적인 사고는 역지사지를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커다란 잘못을 저질렀다고 여기고 나는 충분히 화를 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우리는 자신의 판단이 틀릴 수 있다고 여기지만 현실 생활에서 자신의 판단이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은 없습니다. 무조건 자신의 판단은 문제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화를 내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못을 저지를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상대방이 이해하기를 기대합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자신이 방향지시등도 켜지 않고 차선을 바꿨다고 합시다. 그때 뒷차가 하이빔을 켜고 크락션을 빵빵 울리고 그러면은 자신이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우리는 화를 냅니다. 아니, 내가 사고 낸 것도 아니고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끼어든 것 가지고 되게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 하면서 뒷차의 운전자에게 손가락 욕을 할 수도 있겠죠. 같은 상황에서 본인도 과거에 다른 사람에게 화를 냈으면서도 자신이 잘못을 저지르면 상대방이 자신을 이해해야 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불완전하고 항상 옳은 판단을 내리는 게 아닙니다. 아니, 옳은 판단을 하는 경우가 사실은 드뭅니다. 나도 불완전해서 항상 옳은 것이 아니고 상대방도 불완전해서 항상 옳지 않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고 우리의 판단이 항상 옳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게 나도 틀릴 수 있고 상대방도 틀릴 수 있고 내가 틀릴 수 있고 반대로 상대방도 옳을 수 있다는 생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화를 내면서 상대방이 같은 인간이 아닌 악마나 없애버려야 할 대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 경험을 많이 했을 겁니다. 화가 났을 때 아, 정말 소리 안 나는 총이 있으면 확 쏴버렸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이는 화가 나는 과정에서 상대방을 실제하지 않은 존재로 여기는 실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가 나는 과정에서 사건, 사고가 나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판단이나 생각은 미숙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 판단과 잘못된 편견이 얼마나 자신을 해치고 남에게 상처를 주는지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간음을 한 여자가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여자가 커다란 죄를 졌다고 생각해서 분노해서 그녀에게 돌을 던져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가 이러죠. 여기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자 돌을 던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돌을 던지니까 하나도 없었죠. 왜냐하면 다들 잘못하고 자기도 죄 지은 게 있거든요. 우리 자신이 불완전한데 상대방에 대해서 완전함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화가 날 때는 내 판단이 맞는 건가 하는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또한 자신도 항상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르는 인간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사실 잘 모르는 길을 갈 때 쭉 늘어선 차량에 끼어들 때가 있어요. 뒤늦게 그 길로 빠져나가야 한다는 걸 그때 깨달은 적이 있거든요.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쭉 늘어선 차 맨 앞으로 이제 차를 끼어들게 되는데, 뒤에 차에 그 쭉 줄 서 있던 운전자들은 저 얌체 같은 놈 같으니라고, 나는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데 저 인간은 끼어들까. 근데 그 사람은 사실은 초행길이었기 때문에 잘 몰라서 길을 거의 지나치다가 간신히 그 길로 끼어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의 내막을 사실은 모르는 거죠. 만약에 자신이 거기서 끼어드는 상황이라면 상대방이 자신을 이해하기를 아마 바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들을 우리들은 용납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화를 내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화가 적게 날 수 있고, 화를 내서 발생하는 그 자책감, 후회, 또 이런 생각 들잖아요. 내가 이 정도뿐이 안 되나 하는 생각. 사실 화를 실컷 내고 1시간, 2시간, 하루 이틀 지나면 사람들 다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해요. 뭐라 그러냐면, 그때 왜 화를 냈을까? 그냥 넘어가면 됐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지 않는 분을 못 봤습니다. 또 실제로 화를 너무 많이 낸다고 해서 저희 의원에 찾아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그러죠. 화내고 나서 통쾌하세요? 그러면 그렇지가 않고 내가 정말 속이 좁은 사람인 것 같고 그때만 잘 지났으면 될 걸, 내가 그 화를 낸 내 아이한테 미안하고 아내한테 미안하고 그래서 이렇게 화를 내는 걸 좀 고쳤으면 좋겠다 해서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상대방한테 정말 미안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화라는 것은 자신과 타인 모두를 불태우게 됩니다. 자신도 상처를 받고 또 상대방도 커다란 상처를 입게 되죠. 이번에 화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최근 몇 년 사이에 불경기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사람들이 정말 많이 거칠어졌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저 쳐다봤다는 이유로, 담배를 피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잔소리를 한다는 이유로, 술자리에서 옆에 사람이 끼어들었다는 그런 일로 인해서 이런 작은 일들이 심지어 살인까지 벌어지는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자기 주장을 너무 지나치게 하는 바람에 내 감정은 내 마음대로 표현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를 참으면 병이 된다고 생각해서 화를 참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3, 4년 사이에 저희 의원에서도 달라진 점이 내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거칠어졌어요. 직원들의 작은 실수에도 절대로 용납하지 않고 전화를 갖다가 늦게 받는다는 이유로, 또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직원들한테 욕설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폭행을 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점차적으로 사회 자체가 너무 거칠고 그 다음에 화를 참지 못하는 사회로 점점 나아가고 있다는 우려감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화를 그러면 다 참기가 쉽지가 않은데 화를 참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위빠사나 명상에서 많이 하는 방법인데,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내 가슴에 집중을 하면서 화남, 화남, 화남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화가 줄어듭니다. 아, 난 이런 거 몰라. 무슨 위빠사나고 개나발이고 난 이런 거 모르겠다 그러면 그 자리를 피하십시오. 거기 더 있게 된다면은 더 큰 화를 일으키게 되고 결국은 다음날 무조건 후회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화가 났을 때 이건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것 아닌가 하고 자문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가 항상 옳지 않거든요. 나는 항상 불완전한 존재고 상대방이 옳을 수도 있고 상대방에게 어떤 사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특히 평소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 그런 화내는 것에 대해서 또 항상 경계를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아, 나는 정말 화내는 거 조심해야 되겠다. 저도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불쑥 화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서부터 굉장히 조심해요. 아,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 컨디션이 안 좋고 이러니까는 그렇게 하면 확실히 화가 나는 것들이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화나는 것을 자꾸 경계하다 보면 화가 치밀어 오는 것이 분명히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이 화가 나는 것을 관찰하는 겁니다. 내 화를 객관적으로, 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객관적으로 지켜보다 보면은 그 화가 나는 과정을 조금 늦추거나 화가 나는 것을 조금 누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거 자신 없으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자리를 그냥 피하십시오. 그건 절대 비겁한 것도 아니고 내가 용기가 없는 것도 아니고 남에게 할 말 못할 말 못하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도 아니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 자리를 피할 수 있는 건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사람의 행동입니다. 여러분, 저를 비롯해서 화를 되도록 적게 내면서 삽시다. 그래서 화를 적게 내면 제일 덕을 많이 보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제가 이제 사회 자체가 불경기가 오래되면서 사회도 거칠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몇 년 전에 제 친구한테 굉장히 심하게 화를 냈거든요. 진짜 그 전에 강의에 이런 얘기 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돌을 들고 와서 그 새끼 대가리를 뽀개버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정말 심하게 욕을 하기도 했고 개쌍욕을 했죠. 근데 분명히 그 친구와 저는 잘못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나는 화를 낼 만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내가 화낸 것에 대해서 같이 응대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 왜 이렇게 화가 났냐 그러면서 대했기 때문에 내가 화를 누그러뜨릴 수 있었어요. 만약에 그 친구가 나랑 똑같이 화를 냈다면 정말 큰 싸움이 벌어졌거나 그 친구가 아니면 내가 입원을 했을 정도까지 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 몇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저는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통화를 하거나, 지금 잘 지내죠. 통화를 하거나 또 만났을 때 그 생각이 떠올라요. <laughs> 미안해 죽겠어요, 정말. 아, 내가 왜 그때 그렇게 심하게 욕을 하고 화를 내고 또 인격적인 모독적인 그런 말을 했을까? 어? 그리고 지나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어? 왜 그렇게까지 화를 냈을까? 야, 이거 진짜, 응? 이 중화동의 다혈질, 응? 송파구의 휘발유 김상준, 응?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것이 저는 많은 교훈을 줬고 그 친구에게 저는 큰 덕을 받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저는 요즘도 화가 나고 속으로 굉장히 끓어오르는 분노감을 굉장히 치밀어 오를 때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위빠사나 명상을 좀 하다 보니까 화남 화남 하면서 이렇게 누그러뜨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운전하면서 차가 끼어든다든지 또 방향지시등 없이도 뭐 마음대로 차가 뭐 내 앞으로 끼어들거나 또 내가 한참 줄 서 있는데 차가 끼어들면 그럴 만한 사정이 있겠지 하면서 운전할 때 화나는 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처럼 그렇게 이렇게 오랫동안 후회할 만한 그런 것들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또 이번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천성이 정말 잘 타고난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저 정신과 의사는 왜 저렇게 뭐 화를 못 참고 저렇게 난리냐. 나는 화나는 일 하나도 없는데. 아, 그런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저 같은 분들이 있을까 봐서 노파심에서 제가 이런 강의를 마련한 겁니다. 여러분, 감정을 무조건 발산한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도리어 화를 꾹 참아서 생기는 병보다는 화를 내서 생기는 병이 더 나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